안녕하세요. 헤이 원장입니다. 아, 오늘 소개시켜 드릴 분은 어, 이천십팔 년도 시월에 처음 이제 가발 구매를 시작으로 해서 어, 꾸준히 이제, 어, 방문하셔서 관리 받으시다가 이번에 어, 새로 두 번째 가발, 네, 구매하신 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제 연수로 따지면 벌써 이제 착용하신 지 벌써 사 년이 넘었죠. 그래서 오늘은 아, 가발을 한번 구매하면 어느 정도 착용할 수 있나요? 이런 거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한테 조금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보통 이제 상담할 때, 아, 한 이 년 정도는 착용하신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우리 고객님처럼 이제 사 년 넘게 착용하신 경우는 조금은 어쩌면 좀, 어, 오래 착용하신 편에 속하는데, 어, 그것도 이제 개인차가 좀 있는 이유가 고객님도 매일 착용하시긴 했지만 그래도 뭐 펌이나 고데기, 뭐 염색 이런 것들을 좀 너무 자주 안 하셨기 때문에 네, 더 가능한 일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고객님도 그동안에 한 이게 머리색이 좀 밝아지기 때문에 톤다운 염색을 한 두 번 정도는, 두세 번 정도는 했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뭐 특별히 한 게 없어서, 어, 인지, 아, 또 오래 착용하시게 됐네요. 음, 또, 또 하나 또 탈부착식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저녁에는 주무실 때랑 이렇게 딱, 어, 벗고 주무시고 이러기 때문에 탈부착식이 아무래도 고정식보다는 조금, 어, 가발 유지력이 좋은 것 같아요. 어느 정도 길이 선정을 하고요. 지금 이제 조금 뜨는 부분들은 다운펌을 할 예정이라서 지금 이제 다운펌하고 다시 한번, 음, 보여드릴 텐데요. 요 제품이 지금 사 년 넘게 착용한 그 제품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샴푸랑 린스해서, 어, 아직은 조금 더 쓸 수 있어서, 어, 여유분으로 가져가실 수 있게 지금 저희가 준비를 해 놓은 건데, 이제 앞에가 그 전에는 이렇게 약간 좀 나노 스킨이었는데요. 나노 스킨 부분에 이렇게 보면 좀 모발 빠짐 같은 것들이 좀 보이죠? 그래도 아직까지 뭐 이렇게 뭐 나노 스킨 부분이 삭거나 뭐 찢어지거나 한 건 없었지만, 네, 그 요번 제품은 이렇게 음, 앞에가 일반 스킨으로 돼 있고요. 나노보다는 조금은 더 두꺼울 수 있는데, 이제 고객님처럼 주로 내린머리를 하거나 아니면 가끔 살짝 가르는 정도를, 어, 하는 분들한테는, 어, 나노 스킨보다는 또 일반 스킨이 조금 더 내구성 면에서 좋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이 제품으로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. 예, 이번에는 <laughs> 거의 오 년 이상은 또 착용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.
음, 나노 스킨이 이제 그 이마 피부에 밀착시킬 때는 밀착감이 조금 더 좋긴 한데, 정말 유독이 땀이 많거나 이렇게 유분이 많으신 분들은 어, 나노 스킨 부분이 조금 음, 금방 이제 좀 손상이 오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그럴 때는 이렇게 어, 앞에 재질을 나노, 아, 나노보다는 일반 스킨으로 하는 것도 도움이 좀 될 것 같고요. 야외 활동으로 자외선에 좀 많이 노출되시거나 아니면은 펌 염색 같은 화학적인 시술을 많이 하시거나, 아, 혹은 스타일링 시 왁스나 스프레이를 좀 과도하게 많이 사용하거나 하면 가발 수명이 좀 줄어들 수 있으니까 그런 것만 조금 피하셔도 어, 가발 수명이 좀 어, 늘어날 수 있겠죠. 아, 착용 방식이나 아니면은 뭐, 어, 생활 패턴, 음, 주위 환경, 뭐 또, 어, 관리 유무 이런 거에 따라서 가발 수명은 조금 어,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음, 말씀드리고요. 음, 가성비, 가심비 전부 만족할 수 있는 어, 남자 부분 가발을 찾으신다면 저 헤이 원장과 상담해 주세요. 어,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